안녕하세요. 세트 스피킹 마라톤. 오늘은 아마 이 영화는 끝까지 보신 분은 없더라도 오늘 이야기하게 될 장면은 보신 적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바로 레이디 앤 트램프에 나오는 한 장면인데요. 오늘 이 장면 가지고 재밌는 영어 표현들 많이 많이 우리 Q&A 학습법에 맞춰서 그리고 또 소리고리 연결해서 내 귀에 입에 착붙시켜 봐요. 바로 이 장면인데요. 이 장면 모르시는 분들 아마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죠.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저희가 학습해야 될 문장들 그리고 표현들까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두 마리의 개가 로맨틱한 데이트를 즐기며 스파게티 한 접시는 나눠 먹고 있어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뒷부분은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방법 있죠? 컴마 찍어서 분사 ing로 연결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 행동을 주어가 동시에 하고 있다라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이 얘기해 볼 거고요. 먼저 누가 뭐 했는지 알아야 되겠죠? 누가? 두 마리의 개가, 여기서 두 마리의 개는 two dogs라고 얘기할게요. 그리고 뭐 하고 있어요? 즐기고 있습니다. 요거 먼저 해볼게요. Two dogs are enjoying. Two dogs are enjoying. 무엇을 즐기고 있나요? 로맨틱한 데이트죠? A romantic 혹은 romantic 둘 다 상관없습니다. Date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눠 먹고 있다라는 걸 컴마 ing를 통해서 동시에 두 개가 하고 있다는 걸 표현해 줄 거예요. 스파게티 한 접시를 이라고 얘기해 볼게요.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여기서 이제 컴마가 지금 중간 빠졌네요. 컴마 꼭 찍어주세요. 그래서 sharing 나눠 먹다 무엇을 a plate 한 접시, 어떤 접시? 스파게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소리고리 같이 연결해 볼게요. 먼저 모음 앞에 있는 S 연결해서 two dogs are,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okay, romantic, it's okay. 그래서 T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이 단어에서는요. 그리고 sharing a plate of, plate of 그러면 E 묵음되고 O와 T 연결돼서 디귿과 리을 사이의 소리를 낸다고 했죠. 그래서 plate of, plate of 그리고 이 F 발음 같은 경우는 1번 V 소리를 낸다. 2번 아예 묵음을 시킨다. Plate of spaghetti라고 해도 plate of spaghetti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발음하실 때 spaghetti, spaghetti, spi, spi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음하시면 돼요. 요거 그럼 세 번씩 같이 읽어볼게요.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date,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한 번 더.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date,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마지막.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date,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Good.
자, 이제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들은 같은 면을 함께 소리내며 먹고 있고 곧 키스를 하게 될 것처럼 보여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표현이 세 개가 있습니다. 먼저 소리 내며 먹다라는 표현은요, slurp up 이라는 표현입니다. slurp up, 이렇게 빨아먹는 거죠. 후루룩 그런 느낌을 낼 때 우리가 slurp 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 연음까지 같이 연결해서 slurp up, slurp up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요, 막 뭐뭐 할 것 같다, 곧 뭐뭐 할 것처럼이라는 의미는요, be about to. 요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Be about to. 나 이제 갈 거야. I'm about to go. 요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be about to 익숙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의미는요, end up. End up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소리고리 연결하기 전에 <laughs> 문장 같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같이 같은 면을 소리내며 먹고 있다. 그럼 누가 뭐 하고 있어요? 그들은 둘 다 소리내며 먹고 있다. They are both slurping up. They are both, 둘 다라는 의미예요. both를 넣은 거예요. Slurping up. 좋습니다. 뭘 먹고 있는 거죠? 같은 면을, 같은 스파게티를 면을 먹고 있는 거죠. The same noodle. The same noodle. 그리고 그것은 뭐뭐 할 것처럼 보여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It seems like. It seems like. 뭐처럼 보여요? 곧 키스를 하게 될 것처럼. They are about to. They are about to. 무엇을 한대요? 키스를 하게 될 것. 그러니까 결국엔 키스를 하게 되다라고 하는 거니까 end up 쓰면 되겠죠? End up kissing. End up kissing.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 소리고리 같이 연결해 볼게요. 어려운 소리고리는 없었고요. 뭐 end에 d 묵음시키는 거 하나랑 about to 아니고 앞에 t 묵음시키는 거, 그리고 end up, end up 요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여기까지 한 세트에서 한 세트, 두 세트, 한 호흡으로 두 번 가볼게요. They're both slurping up the same noodle, and it seems like they're about to end up kissing. 한 번 더. They're both slurping up the same noodle, and it seems like they're about to end up kissing. 마지막. They're both slurping up the same noodle, and it seems like they're about to end up kissing. 잘하셨어요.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 둘은 서로에게 눈을 돌렸죠. 곧 일어날 일에 대한 부끄러워하는 것처럼 보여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희 하나 표현 알아볼게요. 서로에게 눈을 돌리다 라는 표현은요, glance away. Glance가 쳐다보는 거죠. Away는 어디서 떨어지는 거니까 glance away, 눈을 돌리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서로에게 눈을 돌리고 있어요. 누가? 그 둘은 눈을 서로에게서 돌리다. The two glance away. The two glance away. 누구로부터 이걸 이제 서로에게라고 표현했는데 영어로 from each other.
From each other. 그러니까 서로에게 붙어 눈을 돌리는데 뭔가 좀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뭐뭐 하는 것처럼 이란 의미는요, 영어로 as if라고 표현할 거예요. As if, 마치 뭐뭐 하는 것처럼. 그래서 as if를 사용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As if feeling shy, 부끄러워하는 것처럼. 근데 뭐에 대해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About, 곧 일어날 일에 대해. About what's about to happen. 그러니까 뭐에 대해 부끄럽다를 이렇게 설명해 준 거죠. 그래서 about what's about to happen. 그래서 be about to는 아까 학습했던 표현이죠. 이렇게 바로 또 복습하니까 기억에 또 오래 남겠네요. 그죠? 자, 소리고리는요. Glance의 E 묵음되고 C와 A 연결시켜 주시면 되고요. From me, from me, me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CH와 O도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From each other, from each other. 그리고 as if, as if feeling. 근데 여기 FF 있으니까 여기 F 발음 안 하겠죠? 그러니까 as if feeling, as if feeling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About what's about, what's about to happen. 에서도 쌍비읍 발음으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쌍비읍 좀 더 정확하게. 자, 그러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 세트로 뭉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as if feeling shy about what's about to happen. 한 번 더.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as if feeling shy about what's about to happen. 마지막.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as if feeling shy about what's about to happen. 좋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이에요. 이것은 마치 동화에서 바로 튀어나온 것 같은 사랑스러운 순간이에요. 그래서 이게 두 마리 개가 너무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둘이 딱 마지막 키스하면서 멈추는 거 이거 되게 많이 보셨죠? 네, 그 장면 맞아요. 자, 여기서 우리 표현 하나만 확인해 볼게요. 뭐뭐에서 바로 튀어나온 것 같다라고 표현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Straight out of, straight out of. 꼭 곧바로 바로 튀어나온 거예요. 바로 앞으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단어의 조합을 그 이미지로 연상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것은 뭐뭐 하다라고 얘기했어. 이것은 사랑스러운 순간이에요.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It's an adorable moment. Adorable, 사랑스러운, 귀여운 이런 것들을 다 포괄할 수 있는 그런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It's an adorable moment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치 동화에서 나온 것처럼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그럼 소리고리 같이 연결해 볼게요. It's an, S와 A 연결해 주시고요. 또 it's an adorable, N과 A 연결해 줘서 it's an adorable 이런 느낌으로 adorable 하지 마시고요. It's an adorable, it's an adorable. 그 다음에 moment 아닙니다. 요거 e를요 이렇게 발음하시는데 e에 이런 발음 없어요. 무조건 에, 에, moment, moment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traight 아닙니다. 우리말에 거의 치읓 발음 같이 발음해 주세요. Straight, Straight. 그 다음에 straight out, straight out. 그럼 T와 O가 연결되는 거죠. Straight out of a, straight out of a. 그러니까 out of a, straight out of a, straight out of a. 아니면 straight out of, straight out of. 둘 다 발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out of, 그 다음에 O 연결하고 이 F가 V 발음을 연결해서 out of a 해도 되고요. Straight out of 이렇게도 발음 많이 됩니다. Straight out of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straight out of the, out of a fairy tale 한 세트로 뭉쳐볼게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It's an adorable moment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한 번 더. 아, 여기선 요거 연결하니까 요거 묵음시켜 주시면 되겠네요. 한 번 더. It's an adorable moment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마지막. It's an adorable moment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Good. 자, 이번에는요. 우리 함께 학습했던 거 세 번씩 같이 읽어볼게요. 소리구리 연결한 거 기억하시면서요. Ready, set, go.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date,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They're both slurping up the same noodle, and it seems like they're about to end up kissing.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as if feeling shy about what's about to happen. It's an adorable moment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한 번 더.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date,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They're both slurping up the same noodle, and it seems like they're about to end up kissing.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as if feeling shy about what's about to happen. It's an adorable moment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마지막. Two dogs are enjoying a romantic date, sharing a plate of spaghetti. They're both slurping up the same noodle, and it seems like they're about to end up kissing. The two glance away from each other as if feeling shy about what's about to happen. It's an adorable moment straight out of a fairy tale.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세 번 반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어떤 상황이 왔을 때 꼭 영어로 내가 내 목소리를 사용해서 나의 입술 근육, 볼 근육, 혀를 사용해서 꼭 영어로 말을 해야 여러분들의 speaking이 성장합니다. 이거는 정말이니까요. 꼭 저 믿고 끝까지 부끄럽더라도 따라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세트 스피킹 마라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later. Bye bye.